사 장으로 넘어갑니다. 사 장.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예, 아브라함을 예를 들어서 사도 바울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예를 들어서 읽어주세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아브라함이 한 게 있다면 아브라함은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칠십오 세 때 가나안 땅에 거했을 때 아브라함아, 너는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근원, 복의 출발점이 될 것이다. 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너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창세기 삼 장이 해결되어 온 인류가 복을 받기 때문에. 아멘. 이게 성경의 구속사입니다. 성경의 구속사. 아멘. 온 인류가 너를 통하여 다 구원받는다. 이게 진짜 참 복이다. 아멘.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가라니까 예, 갔더니 아니야. 그래 애굽에 내려갔더니 하나님한테 쥐어 터지고 다시 가나안 왔다가 마누라 팔아먹고 또 왔다가 아, 아브라함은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밤하늘의 별을 보여주면서 야, 네 자손이 이렇게 될 것이다. 아멘. 오, 너 내 말을 들어주니 듣고 믿어주니 너가 참 의롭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것 외에는 없어요. 아무것도. 아멘. 그것을 비유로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 밑줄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네모박스. 성경이 무엇을 어디 누가 이런 얘기 하더라 이런 얘기 하더라. 그리스도인들은 팔랑귀가 너무 많아. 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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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가 팔랑귀요. 어디 땅값이 오른다더라, 뭐 뭐 잘 된다더라, 누가 뭐 했다더라. 팔랑귀야 팔랑귀. 이게 팔랑귀. 여러분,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러분의 인생에 가장 중요한 것. 여러분의 인생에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요? 성경이 뭐라고 말하느냐, 하나님이 뭐라고 말하느냐, 이 중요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어떻게 구원받았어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하느냐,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하느냐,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이 뭐라고 말하느냐. 왜? 그것은 반드시 이루어지니까. 여러분의 인생에 가장 중요한 것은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하나님이 뭐라고 말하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하느냐, 그것이 가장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밑줄 네모박스. 거기에 저는 각주가 달렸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에게 그것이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도대체 무엇을 믿었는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칠십오 세 부르셔서 창세기 십오 장 육 절로 넘어갑니다. 접어놓고 여러분 책갈피로 이렇게 딱 접어놓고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창세기 십오 장 육 절로 넘어갑니다. 접어놓고 다시 로마서로 넘어와야 되니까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제가 누누이 강조하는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사 절부터 읽어줘요. 사 절부터. 내가 씨를 주겠다. 저 유상 상속받을 사람이 내 종밖에 없습니다. 아니야. 걔가 아니야. 내 자손을 너에게 줄게. 하나님이 말씀으로 약속했어요. 그 약속은 이루어진다, 안 이루어진다? 이루어진다. 여러분이 할 일은 뭘 붙잡는 것이다? 이루어질 말씀을 붙잡는 것이다. 아멘. 그 다음 오 절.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누가 말했어요? 하나님이 말씀했어요. 밤하늘에 수많은 별들을 봐라. 지금은 서울은 안 좋아서 별도 보이도 안 해. 환경이 안 좋아서. 아니, 이 시대는 몇천 년 전인데 어마어마하게 많을 거 아니에요. 날씨도 좋은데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모래알처럼 많아. 그런데 그 밤하늘의 별을 보여주면서 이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했더니 육 절 별표 네모 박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를 의로 여기시고.
아브라함 한 게 있어요, 없어요? 한 게 아무것도 없다 했잖아요. 뭐만 들었어요? 하나님의 말만 들었어. 왜 하나님의 말이 계속 임할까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거듭난 사람은 하나님이 이미 창세전에 택한 사람이에요. 사도 바울이 창세전에 너를 택하사 그때가 되어 거듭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계속 말씀을 부여해 주시는 거예요. 이게 인생의 가장 큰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근데 택함받지 못한 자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어. 안 들려요. 듣고자 하는데 안 들려. 왜? 거듭나질 않았으니까. 이해되시면 아멘. 아브라함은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영생의 축복이죠. 영생. 영생이란 하나님과 유일하신 하나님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니라. 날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처음에 하나님을 몰랐다가 이방 땅에 있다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끝에는 이삭을 죽이기까지, 순종하기까지 나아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내가 이삭을 죽인다 할지라도 반드시 하나님의 이 자손을, 내 기업을 이룰 것이라고 약속하셨으므로 반드시 이삭을 죽여도 살아날 것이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아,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칠 수 있었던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의 믿음은 거기까지 성장하는 거예요.